예나야, 시장 보러 같이 안 갈래? 냉장고에 먹을 게 하나도 없더라.
아, 응, 그래.
드디어 왔구나, 항팝랜드. 안 돼, 루다. 밖에 나왔을 땐 절대 날면 안 된다고. 알았지?
왠지 이거 데이트 같다.
가자.
뭐? 가다니 어딜?
어디긴. 시장 봐야지. 점심은 이걸로 때운다고 해도 저녁거리가 하나도 없잖아.
아, 그래, 너 똑똑하다. 음료수도 안 사와놓군. 저기 저녁 뭘로 할까?
아무거나.
아무거나라고 하면 내가 어떻게 하냐? 뭐 먹고 싶은데? 고기 아님 생선?
글쎄.
카레 같은 건 어때?
괜찮겠네.
새우튀김은?
괜찮겠네.
돈가스는?
괜찮겠네. 아이, 갑자기 왜 그래?
<laughs>
뭐야? 어?
그럼 이걸로 정한다. 어? 우주야.
어?
왜 그래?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
어? 아니야, 됐어.
이누주! 우린 지금 같이 살고 있는 거니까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빼지 말고 다 하란 말이야. 안 그러면 네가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아냐고!
호박.
어?
실은 아무한테도 말 안 했는데 나 호박 무지 좋아해.
<laughs> 안 어울려.
그래서 내가 말 안 한다고 했잖아.
어디가? 오늘은 바바가 없으니까 내가 만들어줄게. 호박 요리. 꽤 무겁네.
이제 또 뭐 사야 되지?
<laughs>
뭐 살 거냐고.
아, 그냥 적당히 눈에 띄는 거.
<laughs> 진짜 재밌다. 아참, 우리 예나랑 우주한테 중간 보고나 할까? 어, 이상하다. 그래, 알았어.
어떻게 오는 동안 말을 한마디도 안 하냐? 아직도 화났나? 아까 내가 웃어갖고. 아, 다 왔다. 오늘도 이 고지를 점령했구나. 우주야, 왜 그래?
목탁.
정말 이게 웬 목탁 소리지? 혹시 본당에 누가 있는 거 아니야? 라고 하고 싶지만 그럴 리가 있냐? 네가 잘못 들었겠지. 누가. 아, 잠깐. 아! 뭐야, 저거?
우주야, 혹시 너희 절에 귀신이 나온다든가.
귀신이 어딨냐?
누가 있어?
누구냐?
으아! 우주야, 넌 이런 모습을 보고도 무척 태연한 것 같다.
원래 마감 때만 되면 저렇게 이상하게 변해. 아까처럼 본당에 숨어들기도 하고 공동묘지를 헤매기도 하고.
공동묘지. 아, 불 들어왔다.
이럴 땐 모르는 척하는 게 상책이야. 가자.
아!
움직이지 마. 지금이 가장 위험할 때라고.
뭐?
그래, 맞아. 역시 레오나르도와 줄리아는 헤어지게 하는 거야. 그리고 다시, 응, 그렇게 정했어. 아, 그럼 될 것 같고. 어머, 시간이 언제?
귤 선생님, 지구 사람인 거 맞지?
잘은 모르지만 아마 그럴 거야. <laughs> 하긴 만화가니까 저 정도야 기본이겠지 뭐. <laughs>
어? 얘도 이렇게 활짝 웃을 때가 있네. 우주야, 오늘 저녁은 내가 준비할게.
어?
내가 호박 요리 맛있게 해줄 테니까 기대하고 있으라고. 말은 그렇게 했는데 호박 요리를 해본 적이 있어야 하지. 솔직히 요리란 걸 해본 적이 별로 없는데 내가 왜 그런 소리를 해버렸지? 왠지 우주하고 좀 친해진 것 같아 기뻐서.
응? 저기, 내가 뭐 도울 거 있으면.
없어. 요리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넌 가 있어.
그건 또 뭐냐? 부엌에서 망치로 뭐해?
아, 요리하지 뭐하냐, 호박 요리.
암튼 나한테 시킬 거 있으면 불러.
알았어. 조금만 더 기다려. 큰일 날 뻔했네. 들킬 뻔했잖아. 자, 다시 시작해볼까?
어? 이게 뭐야?
초롱이 넌 몰라도 되니까 그냥 가라. 우주야, 초롱이 좀 집까지 데려다주고 올래?
뭐하냐?
우주야, 빨리도 왔네.
이거
저기 삶는 거야. 껍데기가 너무 두꺼워서 안 잘라져서. 저기, 나 실은 호박 요리 썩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. 솔직히 말하면 한 번도 안 해봐서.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. 그래도 꽤 오래 삶았으니까 이제 부드러워졌을 거야. 그러니까 창피해. 완전히 망했어. 그냥 버리자. 이런 걸 어떻게 먹어?
됐어.
어?
야, 이제야 겨우 부드러워졌는데 왜 버려? 아깝게 쉬리.
그치만
이걸로 요리하면 돼. 내가 할 줄 알아.
뭐?
먼저 그라탕을 만들고 다음엔 호박 스프. 아, 밀가루 좀 갖다 줄래?
아, 그래.
프라이팬에 기름 좀 둘러놔.
알았어.
그라탕 그릇에 버터 바르고.
응, 응.
맛있다.
우와, 굉장하다. 근사해.
자, 얼른 먹자. 너무 배고파.
응, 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다.
제법 괜찮은데?
우주, 너 요리 되게 잘한다.
호박 요리만 잘해. 맛있어. 역시 호박이 최고야. <laughs> 왜 그래?
응, 아무것도 아니야. 로다랑 바바는 뭐 하고 있을까?
글쎄, 신나게 놀고 있겠지 뭐.
그렇겠지. 잘 놀고 있을 거야.
아, 피곤해. 육아일기 오늘은 못 쓰겠다. 호박, 우리들이 하나 다 먹었다.
<laughs> 나 너무 과식한 것 같아.
아, 그 접시는 위쪽에 있던 거거든?
알았어.
우주 비행사 후보로 뽑힌 서미래 씨는 나사의 모든 훈련 프로그램을 단기간에 성공적으로 끝마치고.
조만간 한국에 잠시 귀국할 예정이라고 합니다.
아, 왜 그래?
우주야, 지금 저기 누가 있어.
뭐?
누구냐? 이봐요, 뭐예요?
우주야.
정체를 밝혀라.
나야, 나, 얘들아.
왜?
얘들도 참, 아직도 모르겠어? 너희 보여주려고 일부러 우주복까지 입고 나왔는데.
잘 있었니, 은하야?
엄마가 왜 여기 있어요? <laughs> 암튼 못 말리는 엄마라니까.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우주복을 입고 와요? 마침 루다하고 바바가 없어서 다행이긴 했지만 남의 집에 오려면 미리 연락을 하든지. 물론 내가 걱정돼서 오신 거긴 하겠지만 엄마 때문에 더 피곤하기만 하고 미국엔 언제 가시지? 다다다 다음 이야기 두 번째 카네이션 기대해주세요.